여의도에 돌아다니는 각종 소문 이런 것들을 한번 다뤄보자라는 겁니다.
이런 코너가 있었었나요?
우리가 지금 몇 번 했었죠. 오늘은 말이에요. 자, 오늘 자료 한번 먼저 볼까요? 법사가 대통령 부부와의 친분을 이용해서 이권과 또 사업에 개입한다라는 그런 찌라시가 지금 돌고 있답니다.
네.
자,
찌라시가 아니라 조선일보에서 보도를 가장 먼저 했죠.
정식 보도가 나갔어요?
네, 조선일보 보도를 통해서 세상에 알려진,
그러니까 어떤 보도였냐면 이런 의혹이 있어서 대통령실에서 조사에 착수했다. 그리고 대기업들에게 경고를 보냈다. 이거 현혹되지 마라. 전혀 이 해당 인물이 대선 캠프에서 축출된 이후에 전혀 어떤 식으로 연락도 취하고 있지 않다. 이런 해명을 했다라는 이제 보도가 조선일보 통해서 나왔죠.
그 법사의 실명도 공개가 됐죠?
뭐 지난 대선 때 축출된 것으로 알려진이라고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들었던, 뭐 이름을 좀 얘기하는 건 조심스러운 거 아닌가요?
얘기해도 되죠, 뭐.
하여튼 예, 그렇습니다.
건진 법사죠? 기사가 그렇게 났죠.
네, 장진영 변호사가 얘기하셨습니다.
<laughs> 네, 건진 법사.
무속인 전 모 씨라고 이름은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 성이 전 씨이시군요, 그분이.
네. 그래서 세계일보가 후속 보도를 했는데 뭐 기업인을 만나는 자리에 뭐 배석을 같이 했다, 뭐 이런 보도가 나가긴 나갔습니다.
네.
대통령실에서 뭐 조치에 착수를 했다, 뭐 이렇게 조심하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보냈다, 이렇게 얘기까지는 세계일보에서 나왔는데 대통령실에서는 이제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이제 좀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얘기 정도를 현재는 하고 있는 상황이죠.
아니, 기업인을 만나는데 배석했다는 게 누가 기업인을 만나는데 배석했다는 보도예요?
무속인 전모 씨가 민원을 청탁받은 것으로 알려진 고위공무원이 있고, 예, 이 고위공무원과 전모 씨와 기업인이 만났다.
아, 고위공무원이 기업인을 만나는 자리에 함께 동석을 했다.
네, 그렇죠.
라는 기사였군요.
뭐 기업인 세무조사 무마를 부탁했다, 뭐 이런 내용인데 사실로 확실히 확인된 건 아닌 것 같고 이런 의혹이 있다, 뭐 이 정도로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네. 대통령실의 입장이 정확하게 나왔습니까? 공식적인 입장이 있었나요?
네, 대통령실 입장은 예방 조치를 일단 하고 있고 구체적인 조사가 아직 이루어진 건 아니다.
네.
풍문이 돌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조사를 진행하고 조치를 취하겠다. 이게 현재 대통령실 입장입니다.
그냥 뭐 원칙론적인 얘기네요.
네네. 그래서 뭐 아직까지 상세한 사항에 대해서 뚜렷하게 확인이 되고 있지는 않으나 대통령실도 그 법사에 관한 의혹이 불거지고 있다. 이것에 대해서는 의혹이 불거지고 있다는 걸 인정한 것까지는 나왔죠.
지금 아직 뭐 정식으로 보도까지는 아니지만은 무속인뿐만 아니라 대통령 대통령 부부의 일가까지도 지금 찌라시가 이게 돌고 있고 뭐 그런 흉흉한 그런 상황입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이렇게 크게 떨어진 데는 아마도 그렇게 대통령 주변 관리가 제대로 잘 안 되고 있다, 이런 부분도 아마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게 공업에 비유를 하면 제품에 대해서 나쁜 평가가 나온 게 아니라 제조 공정에 대한 평가가 안 좋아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정책이 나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여론이 확 돌아서고 이것이 아니라 그 정책을 만들고자 하는 정권의 핵심에 대한 불신, 이런 것들, 특히 대통령실이나 또 대통령 부부 주변 인사들에 대한 의혹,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핵심 문제예요, 현재로서. 그렇다면 이걸 털지 않으면 지지율 반등이라든지 어떤 정권, 그 정부 주도권, 전국 주도권 이런 것들을 잡기 어렵다라고 하는 차원이죠.
자, 이런 문제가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김미애 의원, 김미애 국민의힘 의원이 특별감찰관 빨리 임명해라.
네.
그렇죠.
그리고 제2부속실도 만들어서 운영을 하라.
네네.
이렇게 목소리를 냈습니다. 특별감찰관은 뭐 우리 저 뉴스트라다무스에서도 계속 얘기를 해왔죠.
이야기 많이 했고 국회가 합의해서 추천하면 됩니다.
네.
네.
근데 왜 안 하고 있나요, 지금? 이렇게 김미애 의원 같은 경우에도 목소리를 냈는데 좀 뭔가 주도적으로 역할을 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목소리만 내고 있나요? 어떤가요?
그래서 이게 국회가 어떤 절차 거쳐서 특별감찰관을 추천하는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어쨌거나 지금 국민의힘의 상황이 뭘 다른 걸 할 수 있는 상황은 사실 아닌 것 같아요. 민생 챙기는 거 외에는. 그래서 이 국민의힘의 당 지도부와 관련된 혼란이 좀 정리되면 뭐 민주당도 그때쯤이면 새 지도부가 출범해 있겠죠. 아마 새 지도부와 함께 특별감찰관 추천 논의 한다고 했으니까 물살을 타지 않을까 싶고요. 뭐 김미애 의원의 이런 메시지는 저는 합리적인 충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대선하고 나면요, 뭐 보수고 진보고 할 거 없이 내가 누구랑 잘 안다, 내가 핵심이다, 내가 캠프에서 뭘 했다, 유명한 건 다 자기가 했다고 그래요.
네.
그런 사람들이 엄청 나와서 뭐 크게는 기업인부터 시작해서 지역의 뭐 유지들 이런 사람들한테 막 돈 받아가고 막 이상한 들어주지도 못할 청탁 받고 이런 일들이 정치권 언저리에서 되게 비일비재하잖아요.
맞죠.
네, 근데 어쨌든 그 공식 이 석상, 그러니까 일반적인 정당에서는 최고위원회의가 있고 선거 때는 선대본회의가 있습니다. 그 선대본회의에 참석할 정도의 인물이 아니면 아무리 바깥에서 내가 실세다 핵심이다 해도 이 선거 끝나고 나서 큰 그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뭐 속으면 안 돼요.
옛날에 제가
네.
다니던 회사에
네.
그 당시 대통령의 사촌, 그러니까 대통령 아들의 사촌, 아들과 사촌 관계니까 조카죠, 조카.
음.
조카가 있었어요. 그 회사에. 예.
대통령 사촌의 조카요?
아니, 이제 대통령의 조카죠.
아, 대통령의 조카.
대통령의 조카.
네.
대통령 아들과는 사촌 관계인 사람이 있었어요. 과장으로 뭐 특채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있었는데 제가 이제 그 양반을 이렇게 옆에서 보니까 그러니까 조카예요. 대통령이 조카, 뭐 아들도 아니고. 그런데 이 사람이 매일 저녁 약속이 여러 건씩 그 요청이 오는 거예요. 저녁 먹자고. 그래갖고 이 사람이 정말 나중에는 힘들어가지고 막 도망가고 도망다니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대통령 일가의 단면이죠. 그렇게 시달리는 거예요. 그렇게 줄을 대려고 온갖 그 주변에서는 그런 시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도 아마 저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뭐 한 20년 전 일이긴 하지만 지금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특별감찰관을 빨리 임명을 하는 것이 저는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부담을 크게 덜어주는 일이 될 것이다라고 거듭거듭 얘기하는데 말이에요. 권성동 원내대표가 저는 원내대표가 그런 거는 저 빨리 진행을 해서 이거 합시다. 진행을 할 수 있을 것인데도 안 하는 이유가 뭐였는지, 그게 과연 윤석열 대통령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했는지, 그게 참 제일 응?
아니, 일에 선호가 있는 거죠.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원내대표 취임하고 나서 워낙 일들이 많지 않았습니까?
음, 음,
특히나 이 여야 합의를 통해서 추천해야 되는데 민주당 같은 경우도 자기들이 5년 내내 단 한 명도 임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걸 적극적으로 지금 밀지는 못하는 상황이거든요. 양심상. 그래서 저는 <laughs> 양당의 어떤 지도부 체제가 정리되면 민주당도 전대하고 이 국민의힘도 지도부 어떻게 될지가 좀 정리되고 나면 이거는 또 안건으로 떠오를 거라고 보여지고 양당 모두 명분상 이걸 막 미적거리거나 반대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국민의힘이 좀 용단을 내릴 필요가 있다고 보는 게, 특별감찰관은 국회에서 후보로 3명 추천해서 대통령이 그중에 1명을 임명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뻔해요. 앞으로의 수순이나 논란이. 의석수에 맞게 3명을 가르면 민주당 2명이고 국민의힘 1명 추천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그중에 국민의힘에서 추천한 1명을 쏙 골라서 뽑을 거 아니냐. 이렇게 또 민주당은 판단해가지고 또 반발하고 막 줄다리기가 오고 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현 정부의 여당인 국민의힘이 한 명의 추천권을 내려놓는 건 어떤가.
아예.
네.
음,
빨리 왜냐하면 특별감찰관은 정부하고 코드를 맞출 필요가 없는 인사예요. 그렇다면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민주당이 몇 명 이렇게 선을 보이면 그중에 국민의힘이 야, 이 사람은 빼라 해서 걸러내든지 아니면 좀 어느 정도 합의를 해서 대한변협 쪽으로 맡기는 것도 방법입니다.
음, 음,
네, 대한변협에서 뭐 이런 것도 방법이죠. 대한변협에서 한 5명 정도 추천을 하면 민주당이 그중에 3명을 고르고 그럼 막판에 한 명 이제 윤 대통령이 고르면 되는 거죠.
네.
뭐 이런 방식이라든지 국민의힘이 좀 이걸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 이거는 제가 민주당 정부 때도 민주당에 대해서 주장했던 거예요.
민주당이 아마 대한변협에 추천권 주는 거에 대해서는 탐탁치 않게 생각할 겁니다.
네. 근데 네.
지금 대한변협 지도부가 민주당이 그렇게 반겨할 만한 <laughs> 그런 지도부는 아닙니다.
네, 네. 아니면 그 민주당은 알아서 뭐 한두 명 추천을 하고 나머지는 변협에서 추천을 하고 뭐 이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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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죠.
네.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 그 추천권을 대한변협에 주는 뭐 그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이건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민주당 정부 때도 제가 민주당이 특별감찰관 추천권을 내려놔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